프로들 중에 임팩트 연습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거예요. 거의 대부분 다 임팩트 연습을 해봤을 거고, 우리가 이 임팩트만 일정하게 할 수 있다면 공은 항상 일정하게 보낼 수가 있습니다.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. 하지만 많은 골퍼분들은 임팩트 연습을 따로 하지 않는데요. 이 임팩트를 연습하지 않고 공을 잘 칠 수 있는 방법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정말 좋은 임팩트 연습 하나 알려드릴 테니까요. 꼭 연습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은 임팩트라는 건 우리가 어드레스 때보다 손은 살짝 왼쪽으로 포워드가 되어 있고요. 옆에서 보셨을 때는 손이 살짝 높아져 있어요. 자, 우리 몸 기준에서 골반은 임팩트 때 살짝 왼쪽으로 shift가 되어 있으며 머리는 살짝 오른쪽으로 가 있어요. 이게 좋은 임팩트 포지션이에요. 이렇게 정확하게 손이 포워드가 되며 올바른 로테이션으로 임팩트를 할 수 있어야지만 제가 말하는 손은 손의 길로, 헤드는 헤드의 길로가 정확하게 완성이 됩니다. 자, 그 원리를 설명해 드리면요. 이렇게 손이 포워드가 되어 있어야지만 우리는 이 손과 헤드가 그대로 이 길을 가며 공을 똑바로 보낼 수 있고 페이스를 컨트롤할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조금이라도 채가 풀러져 내려와 채가 바깥쪽으로 내려오면서 손이 뒤에서 맞게 되면 팔로스루는 무조건 헤드의 길이 벗어나게 됩니다. 이렇게 된다면 우리는 공을 똑바로 칠 수 있는 찬스가 굉장히 적어져요. 그래서 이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연습 드릴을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우선 휴지각을 하나 준비하시고요. 이렇게 벽 옆에다가 스퀘어로 놓으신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세요. 자, 백스윙 갔다가 임팩트를 들어올 때 우리의 손이 정확하게 벽에 닿으면서 헤드가 스퀘어로 만들어 주시고 힙은 옆으로 밀어 약간은 요 벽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임팩트를 해주시는 거예요. 자, 다시 한 번 더. 하나, 벽에 닿으면서 손에 동시에 이게 닿는 거죠. 대부분 아마 여러분들이 이 손이 포워드 되면 헤드는 이렇게 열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. 그러면 우린 전완근의 로테이션을 이용해서 얘를 스퀘어로 만들어줘야 되고 이 느낌을 정말 수도 없이 연습을 해야 돼요. 이게 가능하다면 우리는 손은 손의 길로, 헤드는 헤드의 길로 정확하게 가는 방법을 배울 수 있을 겁니다. 자, 제가 추천하는 연습 시간은 이렇게 십오 분 정도 집에서 해주세요.
손이 정확하게 벽에 닿는 순간 골반도 닿고요. 임팩트. 이때 상체가 닿으면 안 돼요. 상체는 냅둔 상태에서 임팩트. 머리는 공보다 살짝 오른쪽에 있어주면 좋습니다. 하나, 둘. 만약 여러분들이 상체부터 덤빈다면 이 연습은 굉장히 유용할 거예요. 상체가 덤비는 사람들은 대부분 다 이렇게 풀려와서 맞거든요. 그래서 냅두고 그대로 포워드 시키면서 임팩트. 제 레슨의 결국 마지막 종착지는 이 임팩트 포지션이에요. 이 임팩트 포지션이 얼마나 일정하게 올바른 자세가 나오냐가 결국 골프의 끝이라고 생각을 해도 됩니다. 제가 오늘 내드린 연습 하루에 십오 분씩 딱 두 달만 해보시면 정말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
Watch out. They said I won't see you coming. Rise up for sure. One point now we're standing face to face. And I'm never to know when you'll come my direction. I get in ahead of myself. Cause you know you got
오늘 제 레슨이 도움이 되셨다면 이쪽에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전 다음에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